안녕하십니까, 알라딘로또입니다. 아, 이번 주도 어, 제가 예상한 대로 좀 빗나가서 회원님들한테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회원님들한테 정말로 죄송합니다. 아, 이번 주에 이제 빗나갔던 이유는 어, 천팔십에 너무 집중을 해서 어, 좀 그런 결과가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십이 사 주 멸이었고 팔십에서는 어, 삼 호기로서는 또 뭐 한 사, 오 주 멸인데다가 어, 종합으로 봤을 때도 한 이 주 멸이어서 어, 이번 주에는 나올 게 천팔십밖에 없다 어, 생각해서 천팔십에 좀 집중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여튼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어, 일요일 방송했던 건데 잠깐 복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월수로는 제가 사십오 번 밖에 안 보인다고 해서 이렇게 잡긴 잡았었는데 어, 사십오 번도 다시 이월수로 어, 조합에 집어넣을 정도는 안 돼서 어, 사월 달서부터 나와야 될 수들이 너무 쟁쟁해서 안 나오고 있는 수를 그 수를 집어넣다 보니까 사십오 번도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일 주멸에서도 구 번, 삼십삼 번, 삼십육 번 밖에 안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거기에서 이제 구 번 나왔고요. 이 주멸에서는 십칠 번, 삼십일 번 어, 이렇게 두 개 번호 보고 있다 그랬었는데 요거에서는 나오지는 않았고 삼 주멸에서는 칠 번, 십이 번, 이십삼 번, 삼십이 번 요 중에서 십이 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 주멸에서 여기서 무조건 하나 나온다고 했던 이유가 어, 이 십 번이 십이고 십구 번이 또 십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무조건 나온다고 했던 거고 어, 삼십팔 번이 이십인데 여기에서도 이제 미약하게 좀 잡히고 있어 가지고 어, 나오겠다 생각을 했던 건데 여기서 이제 어, 다 멸을 했습니다. 사 주 멸에서. 어, 그리고 오 주 멸에서는 이제 이십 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소수 삼배수 합성수 반자동 한 거에서는 십이 번, 이십 번 이렇게밖에 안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궁분석인데요. 어, 천팔십에 집중하다 보니까 십 번호가 다 들어가 있고 그 중에 제일 미약한 번호 어, 일 번이 나올 수도 모른다. 흐름이 제일 약한 번호 나올지 모르겠다 했던 게 일 번이 나왔고 제가 제일 세게 봤던 거는 십 번, 십구 번, 이십팔 번을 제일 세게 보고 했던 거였는데 일 번은 그 중에 혹시 이제 빠진다 그러면 여기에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진짜 일 번이 나왔습니다. 어, 이십에서는 이십 번, 이십 번, 이 번, 이십 번, 삼십팔 번 보는데 이십 번, 삼십팔 번에 집중해야 된다 그래서 이십 번 요거 나왔고요. 삼십에서는 십이 번, 이십일 번 어, 둘 중 두 개 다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십이 번 나와줬고, 어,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에서도 팔십을 제일 많이 봤었는데도, 어, 팔십도 여기서 멸이 되면서 이번 주 이렇게 됐습니다. 구 번 구 같은 경우에도 구십에서 아, 연천 계속 나오고 있어서 구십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오겠다 싶었는데 그래도 잡긴 잡았었는데 구 번은 그렇게 많이 넣지를 않아서, 어, 좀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도 삼수 반자동에서는 일 번 뭐 하나밖에 안 맞았고요. 이호기 분, 오히려 이제 이호기 분석에서 십이 번, 이십 번 나왔고, 어, 삼호기로 또 변경되면서 또 정신도 없었죠, 요번에. 어, 그리고 시작수 끝나는 수에서, 어, 칠, 팔, 구, 십 봐야 된다 그랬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무게를 두는 거는 칠 번, 십 번 무게를 받고 무게를 둬야 된다고 얘기해요. 그 번호가, 어, 십 번은 십 번호라서 좀 그렇게 했던 거고, 그리고, 어, 여기에서 빠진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요것도 한번 받쳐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제 일 번이 나와줬고, 어, 두 번째 시작수에서는 십 번째 시작수에서는 십이, 십삼 흐름이 좀 강한데 이게 혹시 빠진다 그러면은, 어, 십칠, 십구 이렇게 흐름이 두 개가 잡히는데 십이, 십삼 아니면은 십이, 십삼이 빠진다 그러면 십칠, 십구로 나올 거다. 아니면은 십칠, 십구가 나오, 안 나오면은 십이, 십삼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또 요것도 빗나갈 경우는 세 번째 안으로 십일, 십사도 좀 봐야 된다 얘기를 드렸었는데, 제가 십칠, 십구를 많이 봤던 이유는, 어, 십 번호에다가 팔십 번호, 그래서 이쪽으로 선택하는 바람에 십이, 십삼을 선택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어, 이십 번은 제가 조합에 좀 많이 넣어드렸던 번호고, 그리고 십칠, 십구를 선택하는 바람에 이렇게 됐습니다. 상황이 좀 점점 웃기게 되네요. 점점 어려워지고, 어, 그리고 중간수에서는 이십 번대가 지금 뭐 삼 주멸인가요? 여기에서 무조건 뭐가 나와도 한두 개는 나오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집중을 많이 했었는데, 여기에서 이십 번대, 삼십 번대 더군다나, 어, 삼억이로 바뀌면서, 어, 여기에서는 필이 좀 나오겠다 했었는데 여기서 다 멸이 되고 앞부분에서만 다 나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끝나는 수에서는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요게 흐름이 좀 강했었는데, 어, 그리고 이월수로는 사십오 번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에서 숫자는 다 나왔네요. 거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천팔십을 보는 바람에 이 번호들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아, 끝수 분석에서는 십이 번, 십이 번 안 보고 이 번, 이십이 번, 사십이 번 봤었는데 십이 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끝, 구끝에서는 이제 구 번, 십구 번, 이십구 번에서 구 끝 나왔고, 영 끝에서는 십 번, 이십 번 둘 중에 하나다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오월달 한 달 수에서는 나왔던 수가 또 나왔어요. 십삼 번 이월 된 거죠. 그리고 십이 번 나오고 사십오 번 또 이월 돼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오월달에서도 달수에서도 세 개가 나오긴 했지만 저번 주에는 네 개가 나오고 했지만 나왔던 수가 또 나와버리고 이렇게 되네요. 이십 번대, 삼십 번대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가 거의, 어, 저번 주하고 거의 비슷, 안 나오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똑같이 벌어졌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회원님들한테 보내드렸던 것도 보시게 되면 다 이렇게 두 개씩 밖에 안 돼가지고 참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 십구 번, 십칠 번 무게를 주고 이렇게 조합을 하다 보니까 요게 십칠, 십구만 나왔다 그래도 어디서든 맞게 됐었는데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제가 십이, 십삼 쪽으로 무게를 뒀어야 되는데 천팔십 쪽으로 가는 바람에 여기서도 십칠, 십구, 뭐 구 이렇게 식으로 다 넣었는데 어, 회원님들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여기 번호 두 개에다가 여기 번호 두 개 섞기만 했어도 사수인데, 어, 흐름에 그렇게 이 번호 네 개를 섞기에는 너무 흐름이 좀 약한 거라 그렇게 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엮기조합에서는 십삼 번, 그러니까 제가 엮기 번호 들어간다는 번호는 이게 나올 번호들이 아니란 얘기고, 혹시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엽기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런 뜻으로 했던 건데 이렇게 두 수가 들어가 있었고요. 어, 내가 보는 예상수가 전멸이 되면 이렇게 나오겠다 해가지고 저는 사, 일 번보다도 저는 사를 더, 어, 좀 이렇게 더 많이 좀 강하게 보고 구굿을 좀 많이 강하게 봤습니다. 그 만약에, 어, 제가 보는 조합에서 안 나온다 그러면은 구굿하고 사끝 이렇게 이어질 거다 생각했는데 일 번, 십삼 번 이렇게 두 개만 또 여기도 상대수 조합에서도 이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어정쩡하게 아예 상대수에서 다 멸이 되고 다른 번호들이 나왔었으면은 예상수에서 나왔을 테고, 예상수에서 완전히 빗나가면 여기서 나왔어야 되는데 반반 이렇게 물린 식으로 돼서 좀 이런 결과가 나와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뭐 요번 주는 제 흐름대로, 어, 사월 달에 뭐 오월 달에 나와야 될 수 그런 거를 좀 배제시키고 그런 거는 조금만 마치고 흐름대로 가볼까 합니다. 저번 주 같은 경우에도 뭐 흐름, 제 흐름대로 완전 뭐 맞은 건 아니지만 이번 주는 좀 그 제 흐름대로 좀 나와주기를 또 바라면서 열심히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후원해 주신 분이 있는데요. 오일삼삼 님 오만 원 후원해 주셨고요. 뭐 자동, 반자동 사는데 보태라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팔공팔팔 님 사십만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어, 자동하고 반자동 사는데 좀 잘 뽑아 보시라고 이렇게 격려로 하면서 이렇게 많이 좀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어, 첫 번째 자동이고요. 이십사 번이 삼중복이고요. 이십팔 번, 이십구 번 C열 보시게 되면 연번입니다. 그리고 E열 보시게 되면 삼십칠, 삼십팔 연번이고요. 어, A열에 십팔 번, 십구 번, C열에 삼십구, 사십, D열에 삼십팔, 삼십구, E열에 십일 번, 십이 번, A열에 사십삼, 사십사, B열에 사십일, 사십이, 그리고 옷끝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번 주 옷끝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A열에 이십구, 삼십, D열에 삼십사, 삼십오, 뭐 그리고 사끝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번 주 오끝보다도 사끝이 좀 더 보셔야 됩니다. A열에 구 번, 십 번, E열에 십오, 십육, 그 뒤쪽으로 삼십육, 삼십칠, 어, 그 삼십육 번이 삼중복이고요. 삼십일 번이 삼중복입니다. 삼 번이 삼중복이고요. A열에 보시게 되면 삼십칠, 삼십팔, 어, C열에 삼십이, 삼십삼, 어, D열에 십구, 이십, 이십일, 삼 연번입니다. 어, E열에 칠 번, 팔 번, 그리고 국굿도 이렇게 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어, 한 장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는, 어, 이번 주에, 어, 그 끝수가 좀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시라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삼십팔 번이 삼중복이고요. 사십일 번이 삼중복입니다. 어, 십오 번이 사선으로 돼 있고요. 어, 어느 분이 댓글에 십오 번 사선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달라고 하는데, 사선이 뭐냐면 이렇게 돼 있는 걸 사선이라고 하는데, 사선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어, 자동에서 당번으로 좀 잘 나와서 사선 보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뜻은 없습니다. 어, 십육 번이 삼중복이고요. A열에 보시게 되면 삼십구, 사십, 어, B열에 이십 번, 이십일 번, 십육 번 삼중복이고요. 팔 끝도 이렇게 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주 팔 끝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열에 십이 번, 십삼 번, 어, 그리고 영끝, 이번 주도 영끝, 어, 이십 번 나왔는데 또 영끝이 나오려고 이러는지 영끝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B열에 사십사, 사십오, D열에 삼십구, 사십, A열에 이십일 번이 자리 이탈이고요. 삼십구, 사십 영 번입니다. 그리고 사십오 번이 삼중복입니다. 이십팔 번 사선되어 있고요. 이십이 번 사선되어 있습니다. 어, 이열에 삼십육, 삼십칠, 어, 삼십칠 번이 삼중복이고요. A열에 이십오, 이십육, 이열에 십이 번, 십삼 번, A열에 십 번, 십일 번, D열에 십사 번, 십오 번, C열에 삼십오, 삼십육, E열에 삼십팔, 삼십구, 어, 그리고 팔 것이 조금 전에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었는데 또 팔 것이 이렇게 잡히네요. 어, 십육 번이 삼중복이고요. B열 보시게 되면 삼십이, 삼십삼, 어, 뒤쪽으로 삼십팔, 삼십구, C열에 십구 번, 이십 번, D열에 삼십 번, 삼십일 번, E열에 사십이, 사십삼, 어, 국굿도 다 잡히고 있습니다. 국굿 보셔야 됩니다. 어, 삼십일 번이 사중복이고요. 사십이 번이 삼중복입니다. 어, B열 보시면 사십이, 사십삼, 어, C열에 육 번, 칠 번, A열에 삼십팔, 삼십구, B열에 사십사, 사십오, D열에 구 번, 십 번, 뒤쪽으로 이십오, 이십육, 어, 삼십팔 번이 삼중복이고요. 이십오 번이 자리 이탈입니다. 그리고 십육 번이 어, 사선이고요. 삼십오 번도 사선입니다. A열에 이십육, 이십칠, 이십칠 번 자리 이탈입니다. 어, C열에 일 번, 이 번, 팔 번, 구 번, D열에 십이 번, 십삼 번, 어, 이십 번도 자리 이탈입니다. E열에 삼 번, 사 번, B열에 이십구, 삼십, D열에 십육 번, 십칠 번, 어, 십삼 번이 사선으로 되어 있고요. E열 보시게 되면 삼십사, 삼십오, 그리고 십육 번 삼중, 삼중복입니다. 어, A열에 십 번, 십일 번, 그리고 이십팔 번이 삼중복이고요. C열 보시게 되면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어, 삼중복입니다. 삼 연번입니다. 어, 반자동입니다. 십오 번, 십칠 번, 삼십오 번 소수 삼 배수 합성수입니다. 어, 반자동인데도 굿굿이 엄청 있네요. 연끝하고. 십오 번, 십칠 번, 삼십오 번, 팔 번, 십팔 번, 십구 번 소수 삼 배수 합성수입니다. 팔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 번, 이십이 번, 사십이 번 소수 삼 배수 합성수입니다. 이 번, 이십이 번, 사십이 번. 여기, 여기 반자동인데 사끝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팔 번, 이십이 번, 삼십오 번 합성수입니다.
팔 번, 이십이 번, 삼십오 번, 십오 번, 십팔 번, 사십이 번 삼 배수입니다. 십오 번, 십팔 번, 사십이 번 삼 배수입니다. 이 번, 십칠 번, 십구 번 소수입니다. 이 번, 십칠 번, 십구 번 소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동하고 반자동 다 보여드렸습니다. 어, 멸구간 분석인데요. 당번에서는 일 번, 구 번, 십이 번, 십삼 번, 이십 번, 사십오 번 요렇게 나왔잖아요. 여기에서 지금 어, 이월수로 나올 만한 수는 요거 지금 요거 좀 딱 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주멸에서는 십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있는데요. 요거 두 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가, 그중, 어, 일 주멸에서는 십사 번, 십육 번이 가장 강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 주멸에서는, 어, 지금 삼 번, 사 번, 삼십 번, 삼십삼 번, 삼십육 번이 있는데 여기 지금 사 번하고 삼십삼 번 두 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삼 주멸에서는 십칠 번, 이십오 번, 삼십일 번, 어, 저번 주에 이 주멸에서 그대로 같은 번호인데 이제 한 주 지나니까 삼 주멸로 올라왔던 건데 여기서 하나도 안 나왔어요. 여기에서 이제 볼 거는 십칠 번, 이십오 번, 삼십일 번 요거 세 개 다 봐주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사 주멸에서는 칠 번, 이십삼 번, 삼십이 번, 삼십사 번, 삼십사 번하고 이십삼 번하고 칠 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 주멸에서는 십 번, 십구 번, 삼십팔 번인데 두 개 다 십 번호입니다. 어, 거기에서 다시 나온다고 치면 십 번, 십구 번 그리고 이제 요 삼십팔 번 같이 이렇게 세 개 이렇게 같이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십팔 번은 십 아닙니다. 어, 그리고 육 주멸에서 이십일, 사십사, 어, 여기에서는 이십일 번 하나만 봐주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사십 번대가 이번 주 또 나온다고 지금 생각을 한다면 사십오 번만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어, 아직 나올 수가 있죠. 그러면은 좀 보긴 보셔야 될 건데 이십일 번보다는 조금 약합니다, 지금. 그리고 칠 주멸에서는 이십육 번, 사십이 번 있는데 어, 이십육 번보다도 지금 사십이 번이 조금 더 강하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데 지금은 뭐 고만고만합니다. 지금 이십육 번, 사십이 번. 그리고 팔 주멸 사십삼 번 참 이게 사월 달부터 나와야 될 수인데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 안 나오면 구 주로 또 올라갈 텐데 어, 팔 주, 구 주에 있는 번호들은 장기 미출수로 좀 잘 들어가서 굳이 이렇게 좀 권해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팔 주면 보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번 주 그냥 뭐 받치기로 조금만 넣어보시고 이렇게 요거를 어, 메인으로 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구 주멸에서는 이십이, 사십일, 어, 두 개 다 강하긴 한데 구 주에 걸려 있어서 십 주 장기 미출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또 듭니다. 아니면 둘 중에 하나 나온다 그러면은 뭐 이십이 번이 좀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십 번대, 사십 번대 때문에 지금 삼 주 동안 지금 힘드네요. 이십 번대, 사십 번대인데 두 개 다 뭐 안 나올 수도 또 이번 주처럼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어, 구 주에 또 걸려 있기 때문에 두 수는 조금 어, 받치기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출수에서는 이 번, 팔 번, 십팔 번, 이십팔 번, 삼십오 번 이렇게 다섯 개만 미출수, 이번 주에는 미출수 중에 다섯 개만 좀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뭐 이제 일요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어저께 밤에 공부할 때는 이렇게만 잡히고 있어서 좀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혹시 또 뭐 화요일이나 수요일쯤에 어, 잡히는 미출수가 있으면 어, 그거는 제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삼수 반자동인데요. 어, 소수는 제가 이 번, 십칠 번, 십구 번 이렇게 했습니다. 어, 지금 십 번호에다가 팔십 번호 다시 넣습니다. 어, 그리고 삼 배수 이렇게 십오 번, 십팔 번, 사십이 번 이렇게 지금 흐름이 잡히고 있고요. 어, 합성수에서는 팔 번, 이십이 번, 삼십오 번. 근데 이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구주라서 제가 조금 깨름직합니다. 그래도 뭐 잡히는 거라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넣긴 했는데, 그리고 이제 소수 삼 배수 합성수에서는 이 번, 이십이 번, 사십이 번 이렇게 이 끝으로만 다 잡아 봤습니다. 어, 그리고 어, 소수 삼 배수 합성수에서 또 팔 끝 이렇게 팔, 십팔, 십구 연번이기도 하고요. 십팔, 십구. 그리고 소수 삼 배수 합성수 십오, 십칠, 삼십오 이렇게 어, 오 끝 두 개 집어넣고, 여기는 팔 끝 두 개 집어넣고, 여기는 이 끝 세 개 집어넣습니다. 어, 이번 주도 이렇게 끝수에서 그렇게 어, 동끝이 이렇게 안 나왔기 때문에 요번에 동끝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오 끝 이렇게 두 개 잡고 팔 끝 두 개 잡고 이 끝 이렇게 세 개 잡아 봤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잡히는 번호로만 이렇게 한 거니까, 그리고 화요일 방송에서는 이제 요 숫자가 또 바뀌겠죠. 또 공부 또 하다 보면은 어, 이렇게 일요일 방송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화요일 방송에 좀 찾아뵐 것 같고요. 어, 제가 진짜 심사숙고해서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이만 방송을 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라딘이었습니다.